제사 장. 사람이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그리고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너희에게나 다른 사람에게나 판단받는 것이 내게는 매우 작은 일이라. 나도 나를 판단하지 아니하노니 내가 자책할 아무것도 깨닫지 못하나 이로 말미암아 의롭다 함을 얻지 못하노라. 다만 나를 심판하실 이는 주시니라. 그러므로 때가 이르기 전 곧 주께서 오시기까지 아무것도 판단하지 말라. 그가 어둠에 감추인 것들을 드러내고 마음의 뜻을 나타내시리니 그때 각 사람에게 하나님으로부터 칭찬이 있으리라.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위하여 이 일에 나와 아볼로를 들어서 본을 보였으니 이는 너희로 하여금 기록된 말씀 밖으로 넘어가지 말라 한 것을 우리에게서 배워 서로 대적하여 교만한 마음을 가지지 말게 하려 함이라. 누가 너를 남달리 구별하였느냐? 네게 있는 것 중에 받지 아니한 것이 무엇이냐? 네가 받았은즉 어찌하여 받지 아니한 것 같이 자랑하느냐? 너희가 이미 배부르며 이미 풍성하며 우리 없이도 왕이 되었도다. 우리가 너희와 함께 왕 노릇하기 위하여 참으로 너희가 왕이 되기를 원하노라. 내가 생각하건대 하나님이 사도인 우리를 죽이기로 작정된 자같이 끄트머리에 두셨으매 우리는 세계 곧 천사와 사람에게 구경거리가 되었노라. 우리는 그리스도 때문에 어리석으나 너희는 그리스도 안에서 지혜롭고, 우리는 약하나 너희는 강하고, 너희는 존귀하나 우리는 비천하여 바로 이 시각까지 우리가 주리고 목마르며 헐벗고 매맞으며 정처가 없고 또 수고하여 친히 손으로 일을 하며 모욕을 당한 즉 축복하고 박해를 받은 즉 참고 비방을 받은 즉 권면하니 우리가 지금까지 세상의 더러운 것과 만물의 찌꺼기 같이 되었도다. 내가 너희를 부끄럽게 하려고 이것을 쓰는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를 내 사랑하는 자녀같이 권하려 하는 것이라. 그리스도 안에서 일만 스승이 있으되 아버지는 많지 아니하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내가 복음으로써 너희를 낳았음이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권하노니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 안에서 내 사랑하고 신실한 아들 디모데를 너희에게 보내었으니 그가 너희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행사 곧 내가 각처 각 교회에서 가르치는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어떤 이들은 내가 너희에게 나아가지 아니할 것 같이 스스로 교만하여졌으나 주께서 허락하시면 내가 너희에게 속히 나아가서 교만한 자들의 말이 아니라 오직 그 능력을 알아보겠으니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아니하고 오직 능력에 있음이라. 너희가 무엇을 원하느냐? 내가 매를 가지고 너희에게 나아가리야. 사랑과 온유한 마음으로 나아가리야.
이번 주 요절 말씀은 마태복음 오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 그러므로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다가 거기서 네 형제에게 원망을 들을 만한 일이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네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선포 말씀, 멈추고 공경하고 미워하지 않겠습니다. 세 번 선포합니다. 멈추고 공경하고 미워하지 않겠습니다. 멈추고 공경하고 미워하지 않겠습니다. 멈추고 공경하고 미워하지 않겠습니다. 주일 성수의 의미를 더 깊이 생각하고 부모를 더 존경하며 미움과 증오를 떨쳐버리는 한 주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고린도전서 사 장은 바울이 하나님의 일꾼들이 어떤 자세로 주님의 일을 해야 하는지 자세히 설명하고 있습니다. 일 절에 보게 되면 우리는 그리스도의 일꾼이라는 것이죠. 여기서 일꾼에 해당되는 헬라어는 히포레테스입니다. 이것은 무엇 아래에서라는 뜻과 배 젓는 자라는 단어의 합성어입니다. 즉 지휘관의 명령에 따라서 배 밑에서 노를 젓는 사람을 가리키죠. 배 밑창에서 노를 젓는 자는 노예 중에서 가장 낮은 하급 노예였습니다. 바울은 하급 노예의 직분을 교회 직분자들이 가져야 될 자세로 지금 제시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모두 소망의 방주의 선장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가야 됩니다. 배 밑에서 부지런히 노를 젓는 자들이 되어야 되죠. 바울은 자신의 이런 하급 노예의 직분을 오히려 영광스럽게 여겼습니다. 그 이유는 소속이 분명했기 때문입니다. 바로 그리스도의 일꾼, 이것은 그 소속이 예수 그리스도께 속해 있다는 영광스러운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소망의 방주에 불러주신 것은 분명한 목적이 있습니다. 나를 부르신 하나님의 목적을 깨달는 것이 중요합니다. 비밀을 전할 수 있도록 그 목적지를 향해 나아가도록 힘있게 노를 젓는 것이 곧 주님을 기쁘시게 해드린 우리의 마땅한 일인 줄로 믿습니다. 계속해서 일 절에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여기서 하나님의 비밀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골로새서 일 장 이십칠 절에서 이 비밀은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니 곧 영광의 소망이니라. 골로새서 이 장 칠 절에서도 이 비밀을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라고 했습니다.
고린도전서 이 장 칠 절에서는 이 비밀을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리스도를 전하는 복음과 동일시하고 있습니다. 결국 하나님의 비밀이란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하여 구원에 이르게 하는 영광의 복음을 의미합니다. 이는 십자가의 복음, 용서의 복음, 부활의 복음, 영생의 복음을 포괄합니다. 이 천국의 비밀은 성도들에게는 알도록 허락된 비밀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들이죠. 이 영생의 복음, 생명의 복음, 구원의 복음을 맡은 청지기들입니다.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청지기로서 우리는 이 생명의 복음을 모든 사람들에게 아낌없이 나누어 줘야 됩니다. 이것이 곧 우리가 받은 전도의 사명, 스불론의 사명인 줄로 믿습니다. 이 절부터 십육 절까지는 일꾼이 주의할 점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쭉 보면요, 서로 판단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삼 절부터. 그리고 오 절에 교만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절에 맡은 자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라는 것입니다. 마지막 날에 주님 앞에 섰을 때에 잘하였다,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 칭찬 들을 수 있도록, 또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수 있도록 충성된 일꾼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교회 공동기도문으로 함께 기도에 동참하겠습니다. 우리 교회에 부흥을 부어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가 성령의 능력으로 영혼과 육신을 치료하고 생명을 살리는 건강하고 행복한 교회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라마라요처럼 마가다락방처럼 성령의 역사가 충만한 교회, 하나님의 영광과 임재가 더 풀어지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를 통해 상처받은 영혼, 방황하는 영혼, 잃어버린 영혼들이 하나님께 돌아오는 역사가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성도들이 행복해하는 교회, 만족하는 교회, 소망이 넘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단계별 말씀 양육을 통해 믿음의 진보가 나타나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일꾼으로, 그리스도의 제자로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가 오늘을 넘어 다음 단계로 도약하기를 원합니다. 유초등부, 두나미스 각 속회와 부서에 부흥을 부어 주시옵소서. 한소망 성전에서 드려지는 모든 기도가 응답되게 하시고 성전에 들어올 때 기도의 문, 찬양의 입술이 열려지고 성전에 들어오는 모든 이들이 행복해지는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권사님, 장로님, 부장님, 팀장님들이 하나님 나라의 신실한 일꾼들로 세워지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다른 성도들보다 더 영적으로 탁월하게 하시고 예배, 기도, 말씀, 봉사, 헌신과 믿음의 본이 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각 팀에서 자발적으로 사역하게 하시고 팀원들에게 자원하는 마음을 주셔서 기쁨으로 사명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주변에 좋은 소문이 나는 교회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남부연회와 한국 감리교회의 소망이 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새가족들이 교회에 잘 정착하여 지기를 원합니다. 교회 주변 재개발 계획이 차질 없이 순조롭게 진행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소망 공동체에 분열의 영이 틈타지 않기를 원합니다. 공동체를 허무는 작은 여우는 성령의 밧줄에 묶일지어다. 산발랏과 도비야는 잠잠할지어다.
예배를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임재와 치유를 경험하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와 치유가 마음껏 풀어져서 영적인 질병과 육체의 질병이 치유받고 죽어가는 영혼들을 살리는 예배가 되게 하소서. 눈물과 감동과 감격, 결단이 있는 예배가 되게 하시고 기쁨과 행복이 회복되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성도들이 공예배를 소중히 여기고 습관적인 예배자가 아니라 예배에 성공하는 예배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목사님에게 강력한 말씀의 불을 허락하셔서 말씀 가운데 생명이 살아나고 능력이 나타나게 하소서. 찬양팀에 기름 부으셔서 찬양 가운데 하늘문이 열려지고 결박과 묶임이 풀어지게 하시고 치유와 회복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 준비팀과 방송실에서 예배 준비와 음향, 영상을 준비할 때에 순발력과 지혜를 주셔서 예배 준비에 소홀함이 없게 하시고 예배 분위기가 산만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해 준비할 수 있게 하소서. 한소망교회 유튜브 방송에 기름을 부어주소서. 전도와 교회 홍보의 효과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목사님과 사모님을 위해 기도합니다. 목사님과 사모님의 영력과 지력과 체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목사님과 사모님에게 성령께서 능력과 권능을 더 강하게 덧입혀 주셔서 강력한 성령의 임재와 치유가 풀어지기를 원합니다. 목사님께 모세에게 부어주신 말씀의 불과 엘리야에게 주신 성령의 권능과 능력을 부어주시옵소서. 모든 성도들이 한마음으로 담임 목사님의 리더십에 순종하고 협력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부흥을 위해 추진하는 계획에 모두가 한마음으로 동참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속회와 다음 세대 교회 학교를 위해 기도합니다. 성도들 간에 하나님 나라 천국 시민다운 성품과 말과 행동을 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속회가 초대 예루살렘 공동체처럼 사랑의 가족 공동체, 천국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본인이 속해 있는 속회 가족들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중보기도합니다.
우리 속회에 강건의 영, 치유의 영으로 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속회에게 열린 문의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서로 양보하고 협력하고 한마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을 갖지 못하게 방해하는 사단 마귀의 대적들로부터 우리 속도원들을 지켜주시옵소서. 속회 내 영적 아이들이 영적 청년으로, 청년들이 영적 아비로 성숙하길 원합니다. 우리 속회가 더 건강하고 행복한 소그룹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유초등부, 중고등부 아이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아이, 예배에 성공하는 아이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도사님에게 성령의 능력과 아이들을 사랑하는 마음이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유초등부, 중고등부 아이들에게 명철과 지혜를 허락하시고 사건, 사고, 질병으로부터 지켜주시옵소서. 특별히 교회 계단, 주차장에서의 사고로부터 막아주시옵소서. 교사들에게 양들을 사랑하는 마음을 주시고 양들을 위해 기도를 쉬는 죄를 범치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음 세대, 젊은이 세대가 활성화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음 세대가 하나님을 인생의 왕으로 모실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영적 체험을 주시옵소서.
나 자신과 가족들의 영적 성장을 위해 기도합니다. 주님을 인생의 왕좌에 모시고 나의 주인으로 나의 구주로 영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욱 믿음이 성장하여 단단한 음식 먹도록 믿음의 진보를 나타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매일 예배에 성공하게 하시고 예배에 감격을 하는 예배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스도의 제자 되게 하시고 나아가 제자 삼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도 대상자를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영적 계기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성령으로 충만하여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심령에 역사하는 가나안 일곱 족속을 다 몰아내고 하나님의 성전을 내 심령 가운데 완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혈기분노, 시기질투, 교만, 거짓, 게으름, 질병, 정욕, 미움, 원망불평의 영은 떠나갈지어다. 스불론과 잇사갈의 사명을 잘 감당하게 하시고 사명 안에서 다섯 가지 복, 회복, 물질 영적 지경의 확대, 인격 성숙과 하나님 가까이 거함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각 가정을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 생업을 축복하시고 가정의 평안 가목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가정 가운데 감사의 제목들이 넘쳐나기를 원합니다. 자녀들에게 지혜와 명철을 더하시고 건강 가운데 자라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건, 사고, 질병을 일으키는 영들은 성령의 밧줄에 묶일지어다. 자녀들이 예배에 성공하게 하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일터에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 안에서 세 가지 복을 충만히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기도를 모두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